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섬기는 손주범 목사입니다. 다음 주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행복하고 또 가장 의미 있고 뜻깊게 보내는 부활절이 이제 다음 주 주일이죠. 어, 어떻게 하면 부활절을 더 의미 있고 뜻깊게 보낼까? 어떻게 하면 더 축제로서 또 행복한 시간이 될까 고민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성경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인물들이 참 많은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기쁘게 받아들였을까, 그것을 기쁘게 경험했을까 생각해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가장 많이 울었던 사람, 가장 힘들었던 사람, 예수님의 죽음을 너무 자신의 정말 그런 죽음처럼 여길 정도까지 힘겨워했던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을 반대적으로 가장 뜻깊게 행복하게 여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이 정말 우리의 기쁨의 축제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그 고난과 또 그 고통과 또 그 죽으심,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 피부 깊숙이 우리에게 느껴지고 다가와야 그때 우리가 뜻깊은 그런 부활절을 더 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러기 위해서 이 고난주간을 좀 특별하게 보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주간 동안 그냥 어떤 개인적으로 묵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 공동체가 전체적으로 하나의 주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까지의 그 일주일간의 시간들을 함께 우리가 발자취를 더듬어가면서 예수님의 고난과 또 그 고통에 함께 동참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여러분들을 영상으로 뵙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유튜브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마지막 일주일이라는 주제로 그날그날 예수님께서 월요일날 행하셨던 일, 또 화요일날 행하셨던 일, 그 하루하루를 더듬어 가면서 그렇게 예수님의 그 마지막 일주일을 묵상하고, 동시에 이제 만약 나도 예수님처럼 나에게 마지막 일주일이 주어진다면 나는 어떤 마음으로 그 시간을 보낼까, 이렇게 묵상한다면 예수님의 고통과 고난을 좀 더 우리가 실감 있게, 좀 더 입체적으로, 좀 더, 어, 더 깊이 있게 우리가 느끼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에는요, 어, 우리가 그전처럼 성금요일 날 다 같이 모여서 어, 성금요 예배 드렸잖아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영상으로, 그렇지만 금요일 날에는 다 함께 모여서 예수님의 마지막 돌아가셨을 때를 묵상하면서 성금요일을 교회에서 그렇게 함께 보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어, 이 세상에서 이제 마지막 그 시간을 보내시고 돌아가실 때 어, 우리는 보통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과 고난은 예수님의 몫이고 우리는 좀 한 발짝 떨어져서 그 고통을 관찰했던 입장은 아니었나, 그런 반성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약 나도 예수님처럼 그 마지막 일주일을 보내게 된다면 어, 어떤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좀 변화가 있을까? 또 예수님의 그 일주일을 우리가 좀 더 실감 있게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으로 이 일주일 동안 고난주간에 특별한 시간들을 함께 보내고자 합니다. 매일 저녁 여덟 시 이 시간 잊지 말아주시고요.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덟 시에 접속하셔서 한 하루에 십오 분 또는 이십 분 정도 그렇게 예수님의 그 고난의 발자취, 수난의 발자취를 함께 따라가면서 주님이 마지막 보내셨던 일주일을 함께 묵상하면서 보내는 그러한 거룩하고 복된 고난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내일 저녁 여덟 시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